네, 버튼이 먹지 않아서 동작이 된다는 제습기 보드인데요. 네, 고객님께서 이렇게 보드만 떼서 보내주셨네요. 네, 분해를 해서 살펴보니 단순한 것 같은데 좀 수리를 할 것 같은데 어디서 어떻게 손을 봐야 될지 잘 모르겠다고 말씀하시면서 복잡하다고 보드만 떼서 보내주셨는데요. 넣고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리하시다가 잘 동작이 안 될 때에는, 진전이 되지 않을 때에는 원래 탈착, 그러니까 꽂혀있던 부품들 제자리에 잘 꽂아주시고, 수리하시면서 되도록이면 쇼트나는 부분, 특히 이와 같은 메인 칩셋 고장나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부품 교환 및 전원을 투입해서 테스트하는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테스트기의 그라운드를 공통 그라운드 이쪽 스코프 같이 엮어 놓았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전압이 나오는지를 확인해 보면 5V, 12V가 전압이 나오는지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끝에가 12V 라인이거든요. 12V. 네, 12V가 출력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옆에가 5V입니다. 한 칸 떼서 5V. 네, 원래 5V 출력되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쪽에 전원부에서는 전원이 현재 출력되고 있다는 거죠. Power supply NIPS 보드에서는 전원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이쪽에 해당되어 있는 동작을 하는지 맥을 짚듯이 혈관으로 이어지는 이쪽 크리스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5V 렌즈를 2V, 1V로 조금 더 세세하게 볼 수 있도록 확장을 해 놓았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왼쪽 핀, 가운데 핀, 우측 핀, 발진을 안 한다는 것이죠. 네, 파형 주파수가 발진을 해야 되는데 발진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크리스탈 내지는 이쪽 밑에 있는 메인 칩셋을 같이 살펴봐야 되는 그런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자칫 잘못하여 이쪽 메인 칩셋에서 주파수를 전부 다 우리말로 잡아먹기 때문에, 즉 쇼트난 것처럼 거기에서 흡수를 해서 주변에 다시 어드레스와 데이터를 실어서 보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나오지를 않습니다. 출력값이. 자, 맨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중앙에 있는 Q선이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게 보셨을 때 올라갔을 때에 저게 둘 중에 하나는 파형값이 주파수 파형이 막 움직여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하기 때문에 이제 이쪽 메인보드가 불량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버튼을 눌러도 동작을 안 한다, 이런 뜻입니다. 살펴봐야 할 부분은 이쪽에 메인보드가 되겠습니다. 수정 발진자, 수정 진동자. 시장에서는 보통 크리스탈, 엑스탈 이렇게 부르는데요. 이 제품 데이터 시트를 보고 좀 더 살펴보면은 데이터 시트의 pin map이고요. 4메가다 그러면 속도를 얘기해 주는 거죠. 발진 속도가 4메가, 8메가, 12메가, 종류별로 또 그 이후에 중간에 이렇게 있습니다. 핀이 1번 핀, 그라운드, 아웃풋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마킹 써 있는 글자가 보이는 자리에서 오른쪽이 1번, 가운데가 2번, 좌측이 3번이고, 그래서 1번 인풋, 가운데가 그라운드, 3번 좌측이 출력입니다. 1번 발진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춰줬는데도 3번 발진 주파수가 파형이 안 나오는 거, 그러한 경우는 3번 핀 자체에 라인이 이상이 있거나 또는 이 제품에 이상이 있는 것입니다. 수리하면서 부품을 시정한 뒤에 또 테스트하는 이러한 과정이 여러 번 있을 수 있습니다. 전기를 넣어서 불 들어오네요. 전혀 불이 안 들어왔던 내용이었는데 버튼도 동작을 하고요. 근데 이제 나머지 주변 장치들을 연결해서 나머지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습기 수리 포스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무리하면서 참고적으로 설명을 한 번 더 부연 설명 드리게 되면 자체 수리, 자가 수리 하실 때에 먼저 파트를 구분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어느 파트가 고장이 났는지, 그래서 그 파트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 나가시는 게 다른 파트가 고장 안 나도록 데미지라 그러죠. 역으로 치명타를 안 입히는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파트가 먼저 고장이 났는지를 구분하시게 되고요. 진행상에 하시다가 부품 같은 거 혹시 탈착 뺐다가 원 부품으로 아니면 다시 빼기, 다시 꽂기가 좀 그럴 때는 부품을 따로 추가로 봉투에 담는다든지 싸가지고 부착을 해서 같이 보내주시면 좋겠고요. 보내실 때 이와 같은 보드 여기에 키버튼과 디스플레이 되는 동작 확인할 수 있도록 같이 보내주시면은 더욱더 효율이 좋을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참고하시고요. 보내실 때는 말 그대로 통만, 몸체만 놔두시고 전자기판만 빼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혹시 다음에 조립할 때 좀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하실 때는 빼실 때마다 사진 한 번씩 찍어 놓으시게 되면 꽂을 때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